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이 좋아요. 그다지 춥지도 않네요. 오늘은 참 날이 좋습니다. 아유, 꿩에비름이야 한번 보세요. 진짜 이쁘죠? 아, 이게 꽃이 맺은 이 모습이 진짜 이쁩니다. 아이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여금 이쁘게 꽃이 맺혀 있답니다. 이렇게 진짜 단풍 든 가을을 얘네들이 말해주고 있네요. 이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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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약탕기 다 심어준 꿩에비름 이쁘죠? 이렇게 여기는 주방에 심어준 꿩에비름, 여기는 꼬막단지 단지 속에 심어진 꿩에비름 진짜 이쁘네요. 오늘은 바이솔 한번 찍어볼까요? 이렇게 이거는 삼색 바이솔입니다. 여기에는 붉은 바이솔이죠. 붉은 바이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붉은 바이솔이랍니다. 루즈, 루즈 바이솔이에요. 루즈 바이솔도 이렇게 크고 있고요. 여기는 어, 둥근잎 비름, 큰선화, 브론즈, 그렇게 이렇게 세 가지가 여기에 이렇게 심어져 있답니다. 이런 모양으로 심어져 있어요. 여기는 유토피아, 유토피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유토피아 탱글탱글합니다.
이렇게 유토피아가 심어져 있고요. 이 속에는 홍룡홀이 심어져 있어요. 홍룡홀이 하나 끊어지길래 여기다 그냥 꽂아놨더니 이게 크고 있네요. 어, 원래는 그 속에가 어, 돌단풍이 심어져 있는데 돌단풍이 이파리가 좀 사금 들고 있네요. 여기는 거미줄 바이솔입니다. 이렇게 거미줄 바이솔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아우, 돌덩어리 돌덩어리 이렇게 돌담 아니 거미줄 거미줄 바이솔입니다. 레인보우 레인보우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다 물이 들어온답니다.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레인보우입니다. 진주바이솔 꽃대 올려서 크는 것 보세요. 꽃대가 멋집니다. 꽃대가 멋지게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요 밑에는 어, 연화바이솔 꽃대, 연화바이솔이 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고 있어요. 연화바이솔이 방울이야. 솔방울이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진짜 자고 태글태글 많이도 붙어있네요. 그냥 한 태가 이렇게 솔방울입니다. 노즈봉황입니다. 노즈봉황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노즈봉황입니다. 호랑이 발톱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호랑이 발톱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호랑이 발톱 위에는 꼬막단지 속에가 석연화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석연화, 석연화가 햇빛에 달달 볶아지고 있답니다. 진짜 독합니다. 야는 석연화입니다. 이렇게 이제 가을이 짙으니, 지니까 다른 꽃들은 다 어, 잦아들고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포트네트 와인입니다. 아, 물을 준, 순전히 안 줬더니 말랐네, 말랐어.
말랐어요. 포트네토 와인입니다. 초이스입니다. 초이스. 이렇게 초이스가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어, 얼굴 노제트가 커졌어요. 야는. 어, 초이스랍니다. 윌리엄, 윌리엄이네요. 이렇게 윌리엄이 이쁘게 크고 있어요. 많이 컸네요. 윌리엄입니다. 블랙탑, 블랙탑입니다. 여기는 꿩에비름이 많이 활짝이 안 된 것 같아요. 꽃송이도 적고요. 단풍도 덜 들고요. 물을 잘 안 주어서 그러나 어째서 그러나 이렇게 블랙탑이 크고 있답니다. 블랙탑입니다. 여기는 노즈봉황입니다. 노즈봉황, 이렇게 노즈봉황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또 노즈봉황이었습니다. 능견, 능견입니다. 능견이 이렇게 크고 있어요. 진짜 큰, 큰 능견들은 꽃대 올라와서 다 아, 뽑아주었답니다. 다 뽑아주고 나니까 몇 개 안 남는 거예요. 남는 거 다시 이렇게 놓아서 빈자리 없이 또 다시 이렇게 심어준 거랍니다. 꽃대가 오래되니까 엄청 크더만 꽃대가 올라와서 다 뽑아냈어요. 선셋이거든, 선셋이거든요. 이것도 꽃대 다 올라와서 다 뽑아냈어요. 꽃대가 올라와서 다 사금 들어갖고 어, 죽더라고요. 그래서 뽑아냈답니다. 이렇게 다 뽑아냈더니, 그리고 자꾸 띄어서 여거저거 놓아서 심어 주었어요. 이렇게 생겼답니다. 지금은 이쁘지가 않아요. 다 뽑아내서 보세요. 큰 선화도 꽃대가 엄청 올라와 다 사금 들고 죽고 어, 그랬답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 다 뽑아줬어요. 뽑아주고 나니까 자리가 이렇게 해송해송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도 이런 나머지 아이들도 많이 컸네요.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큰 선화입니다. 어파인 바이솔입니다. 어파인 바이솔 이렇게 크고 있어요. 어파인 바이솔.
어파인 바이솔입니다. 체리 바이솔이에요. 체리 바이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다 뽑아내고 새로 심어준 거랍니다. 꽃대 올라와갖고 다 사금 드는 거예요. 죽어서 뽑아냈어요. 다 그렇게 했답니다. 피핀 바이솔이요. 피핀 바이솔. 피핀 바이솔 이렇게 크고 있고요. 여기는 호랑이 발톱. 호랑이 발톱. 여기는 누주봉화, 누, 누주바이솔, 누주바이솔입니다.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